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오늘부터는 코핫의 정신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정신분석은 어떻게 치료하는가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코핫이 생애 말년에 쓴 책이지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철학을 잘 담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되어지거든요. 자, 일 장은 자기심리학의 빛에서 본 분석 가능성입니다. 자, 코핫과 기존 정통 정신분석 학파들 사이에서는 갈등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이론적인 싸움을 하다가 결국은 코핫이 자신만의 독특한 학파를 만들어서 나가버리죠. 이게 바로 자기심리 학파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서로 갈등을 빚어질 수밖에 없었던 데는 이론적인 큰 차이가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큰 것이 분석에 관한 견해입니다. 이 분석에 관한 정통 견해하고 코핫의 견해가 완전히 틀려져 버리거든요. 자, 분석에 관해서 코핫은 두 가지 정통 견해를 반대해 버렸습니다. 자, 하나는 프로이드의 학파가 주장하는 겁니다. 자, 프로이드 학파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모든 치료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분석하고 그것의 해소에 달려있다고, 그래야지만이 치료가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상관계 학파가 주장한 건 뭐냐면 모든 치료는 영아기 우울증과 경로의 분석에 달려있고 요걸 분석해서 해소해야지만이 심리적인 병들이 치료가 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코핫은 이거 두 개 하지 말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싸움이 날 수밖에 없겠지요. 자, 코핫은 원초적 외상 분석하고자 하는 노력이 잘못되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칠 세 이전에 이 원초적인 외상을 굳이 분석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신분석하지 말자는 얘기지요. 그러니 싸움 나지요. 자, 분석 중에 코핫이 자기가 환자를 분석해봤더니 분석 중에 이 자꾸 원초적 불안, 외상 이걸 자꾸 이렇게 찾아 들어가면 내담자들한테서 감당할 수 없는 깊은 불안이 올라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 사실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코핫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잠자는 개를 깨우지 않겠다는 현명한 결정을 해야 한다. 분석 그만둬야 된다. 그만두자 이 말이거든요. 그 사람 안에 깊은 불안이 올라오면 더 이상 분석하지 마라. 잠자는 개 깨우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기존의 정통 정신분석 학파에서 보면 정신분석하지 말자는 얘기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할 때는 코핫은 코핫 나름대로 또 이론적인 근거가 있는 거지요. 아무 이론적인 근거 없이 생뚱맞게 이 주장을 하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코핫은 내담자에게서 내담자가 이렇게 구조적으로 완전한 핵심 자기가 형성되면, 어렸을 때 그게 이제 조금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성격의 중심에 이렇게 에너지가 흐른다는 겁니다. 그 에너지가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현실의 삶 속에서 생산적인 자기 삶을 살아나가고 있다면 어떤 원초적인 외상 그냥 굳이 분석하지 말고 그냥 놔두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석해야 될 경우가 있긴 있지요. 원초적인 외상 분석해서 그 사람의 삶이 잘 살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도 거부는 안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코핫이 주장한 건 뭐냐면 그 사람이 지금 현실적인 삶을 잘 살아나가고 있다면 굳이 분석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 얘기거든요. 자, 성기성, 이거는 어, 프로이트 학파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성기성, 그래서 나의 성기를 가지고 상대방하고 지금 어, 대상관계 잘 만들어 나가는 거지요. 현실적인 삶을 잘 살아나가는 거지요. 그리고 대상관계 학파들이 주장하는 것은 대상사랑에 대한 능력, 이렇게 획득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성숙해 가야 된다고 이렇게 그 두 학파는 주장하고 있는데, 자, 근데 코핫이 봤을 때 이렇게 성기성을 획득하고 어떤 대상사랑의 능력, 이성애라든지 타인을 생각하는 그런 성숙한 단계에 올라가지 않은 사람들도, 그러니까 좀 심리적인 발달이 미숙한 사람들도 이 역사를 보니까 너무나도 그 사람들이 훌륭한 업적들을 많이 남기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차르트 같은 사람들, 뭐 모차르트, 천재 모, 천재 모차르트, 그 사람 약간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 사람은 천재적인 업적을 냈거든요. 고흐 같은 사람도 정신분열 환자지만 귀 잘랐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자기 귀를 자른 그 고흐는 어마어마한 아주 아름다운 화가로 그 아름다운 그림들을 이 우리 문화 속에 남겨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까이서든지 먼 곳이든지 역사적인 인물이든지 우리의 현실적인 삶 속에서도 약간 성격적인 문제가 있어도 그 사람 생활을 잘 해나가고 있고 자기의 삶의 어떤 업적들을 이루어 나간다면, 자기 삶을 잘 영위한다면 굳이 그렇게까지 어, 깊은 거 건드려서 막 잠자는 개가 깨어날 만큼 그런 분석을 해야 되겠느냐? 그때 어떤 면에서는 분석을 중단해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이 분석에 대한 견해가 틀리니 이 정통 정신분석 학파들하고 갈등이 벌어질 수밖에 없지요. 요거를 자기가 왜 그렇게 나의 주장에 대해서 기존 정신분석 학파들이 오해했다 이러면서 자신의 주장을 이렇게 다시 펼치는 게 요 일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코핫이 말하는 세 종류의 정신장애하고 그것들의 분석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신병입니다. 코핫은 여기에 정신분열증과 경계선 성격장애도 여기다 포함시켜 놨더라고요. 자, 요 사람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분석하지 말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핵심 자기는 이 사람들은 초기 발달 단계에서 형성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중심적 공호, 이걸 중심으로 연약한 방어 구조가 형성된 아주 취약한 정신병적인 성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연약한 사람, 이런 연약한 방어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막 분석해 들어가서 이 방어 체계, 이 그나마 겨우겨우 만들어 놓은 이 방어 체계를 무너뜨려 버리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주 혼란스러운 전 심리적인 상태가 막 불안이, 공포가 막 올라오겠죠. 이러니까 너무너무 내담자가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대신에 방어는 또 다시 세워주자는 그 얘기를 했습니다.
환자 자신의 자기의 어떤 중심이 영속적인 공허를 둘러싸고 어떤 방어체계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분석에 의해서 와해시킬 수, 무너뜨릴 수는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신에 치료자에 의해서 이 핵심 자기도 생겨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자는 대신에 어떻습니까? 치료자를 자기 대상으로 삼아서 새로운 방어체계를 구축하고 또 특히 기존의 방어체계를 강화할 수 있다고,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고, 치료자를 자기 대상 삼아서 이렇게 되는 요런 분석은, 요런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는 분석가를 이상화해서 자신의 방어체계를 가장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다. 요까지만 하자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 자기애적 성격 장애와 행동 장애입니다. 자기애적 성격 장애, 충분히 분석을 통해서 정신분석의 이런 작업을 통해서 이 사람들은 치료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핵심 자기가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자, 핵심 자기의 윤곽이 초기 발달 단계에서 확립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자기 형태의 구조화가, 이 구조화가 불완전하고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떤 자기애적인 상처를 입게 되면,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을 겪게 되면 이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자기가 붕괴되고 와해가 되고 허약해지고 조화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일어나 정신병과는 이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 사람들은 정신병처럼 핵심 자기가 그 형성이 안 된 사람은 아니거든요. 일시적으로 붕괴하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신분석이 제공하는 그런 분석을 통해서 이 구조적 결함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신분석가를 자기 대상화 시키면서 자기 대상으로 삼아서 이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받지 못했던 어떤 반영과 지지, 그런 이상화 기능을 회복하면서 이 자기애적인 지지를 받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면 이걸 분석가를 통해서 이것들이 다시 재활성화되면서 분석가를 통해서 이것이 충분히 공급이 되어지면 이 사람들의 허약한 자기는 다시 이렇게 복구가 되어지고 치료가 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조적 갈등 신경증이죠. 오이디푸스기에 많이 나타나는 이런 신경증 말입니다. 자, 이 고전적 신경증은요, 자기 대상의 공감이 엄마 아빠 말합니다. 이 우리가 왜 이렇게 신경증이 생겼느냐면 이 엄마 아빠, 이 자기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 우리에게 충분히 발달에 필요한 공감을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엄마 아빠 자기 대상들은요, 아이가 이제 오이디푸스가 딱 들어가면 자기 아이의 애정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자기 주장이 막 올라옵니다. 여기에 적절하게 반응을 해주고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이상화 대상이 되어주면서 아이가 튼튼히 발달되면 이 아이들은 오이디푸스라는 그런 것들을 어, 불안을 경험하지 않고 오이디푸스를 즐겁게 잘 통과할 수 있는데, 자, 요때 부모가 잘못 공감해줄 때, 분 제대로 잘 해주지 못할 때, 이때 아이들은 파편화된 어떤 취약한 자기가 형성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핵심 자기는 형성되어서 왔는데 오이디푸스기에 부모들을 자기 대상들이 잘못 공감해줄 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의 그런 강렬한 이 잘못해주면 아이들은 그런 성적인 욕망이라든지 그런 공격적 욕동이 막 그냥 팍 올라와서 이 취약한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다음 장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놨거든요. 그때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요. 일단 오이디푸스기에 자기 대상이 반응을 잘못해줄 때, 공감을 잘못해줄 때 기존에 만들어졌던 핵심 자기가 취약해지면서 병리적으로 구조적인 어떤 신경증을 앓게 된다고 이렇게 오이디푸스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한 오이디푸스 신경증에서의 자기는 기본적으로 자기 대상의 지지를 받지 못할 때 이 분석 과정에서 다시 이렇게 활성화되면서 공감받고 지지받게 되면 이 사람들이 치료되고 회복되어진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자, 자기애적 성격장애하고 고전적 오이디푸스 신경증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기애적 성격장애자는 보통 이렇게 어떤 도착증이라든지 성적인 도착증, 그 다음에 어, 중독증, 알코올 중독이라든지 마약 중독이라든지 이런 중독증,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자기애적 성격장애 자의 범주에 들어가게 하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하고 오이디푸스 이렇게 신경증은 보통 우리 말하는 강박신경증, 히스테리 공포증 이런 사람들, 요 두 사람의 차이점은 뭐냐면 고전적 어떤 신경증에서는 자기의 왜곡은 일반적으로 자기애적 성격장애자보다는 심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 이 성격증, 이 자기의 왜곡이 조금 더 자기애적 성격장애는 좀 더 심하고 그 다음에 왜곡의 정도, 질도 좀 더 깊은 것이 자기애적 성격장애자고 고전적 오이디푸스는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때 아, 부모가 반응해 주는 거에 따라서 요 차이가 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녀에게 냉담하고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하는 이래 차가운 부모를 자기 대상으로 삼은 자녀들은요, 자기애적 성격 장애자를 가지고 갖게 되고요. 반면에 지나치게 관계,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 과한 자극을 줄 때, 이 과도한 자극을 주는 자기 대상을 둔 자녀는 고전적인 신경증을 앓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 이렇게 어, 코핫은 이렇게 세 가지를 분, 분류를 하면서요, 각자 각자에 맞는 어떤 그 치료 접근, 분석 접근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자, 다음 장에는 이렇게 거세 불안에 대해서, 오이디푸스 그 불안에 대해서 코핫이 말하는 또 어떤 어, 불안이 가장 깊은 불안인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다음 주에 한번 나오는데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